에, 여기에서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이 무엇인고 하니, 에, 그 이스라엘의 에, 납치된 그 계집종, 그 계집종이 사람 보기에는 아무 보잘것없고 어, 천한 계집종입니다. 그러나 그가 아, 뒤를 보면 이스라엘에 있을 때에도 그저 노무자요, 나무 또 그저 수하에서 종노릇이나 하고 있는 보잘것이 없는 그런 천한 그런 보잘것없는 그런 여인이었습니다. 아, 여인이 그 하나님의 뜻대로 신앙생활을 그대로 한다고 했는데 그만 그렇게 이후에 원수에게 납치돼 가지고서 평상 돌아오지 못할 만큼 뭐 납치돼 갔으니까 종이라 하는 것은 그때 법칙으로서는 어, 맞지 않으면 그만 얼마든지 죽일 수 있습니다. 아, 그 지역에는 종이 예, 그랬었습니다. 아, 만일 자기 집에서 어, 부리는 종이 아이를 낳았는데 돈이 옹삭하면 갓 아이 놓은 그 여종을 팔아야 아, 쓸 판이면 시장에 가지고 나가서 팝니다. 아, 팔 때에 보니까 벌써 어, 해산한 지가 한 어, 며칠밖에 안 돼서 그 빨간 아이가 빽빽 우는 것이 있습니다. 그러면 어, 살라고 달라들면서 이거는 내가 사면 좋겠는데 이 아이가 따랐으니 이걸 종으로 잡아 볼 수가 있느냐. 그런 게, 아, 그러면 그 아이는 이제 상관없이 아이는 우리가 떼겠다 하고서 그 아이를 뗍니다. 아이를 떼고 어, 팝니다. 팔면 어, 시가대로 해서 팔리가는 것이 그 지역의 에, 종의 그 위치인 것입니다. 그, 이러니까 이 포로돼서 간 그 여종이 에, 참 신세가 가련하게 됐습니다. 말할 수 없이 뭐 그 이상 망할 수 없습니다. 가련하게 됐습니다. 아, 하나님의 뜻대로 산다고 그래도 믿음을 지키고 살았는데 이후에 그렇게 포로가 돼가지고 어, 그런 신세가 됐으니까 얼마나 그 뭐 비참하게 됐습니까? 이러니까 하나님 섬긴다는 것이 다 헛된 일이요, 다 그것이 아무 소용이 없다고 얼마든지 낙심할 만한 그런 형편과 사정을 만났던 것입니다. 그러나 납치되고 난 다음에 그 뒤를 모든 것을 어, 보고 거기에서 추상해보고 추론해 본다고 하면 그 여인은 그렇게 납치되어 갔지만서도 낭망하지 않고 거기서 기쁨으로 일했습니다. 기쁨으로 일한 것을 그 후 그 여종이라든 주인 나아만 대장의 아내라든지 나아만 대장이 그 여인을 신임하고 존경하고 또 그렇게 한 걸 보면은 거기서 무슨 갖다가서 복수심이나 야심이나 그런 그 인인 대 인간으로서 민족 대 민족의 그런 악한 마음을 품지 아니하고, 아, 하나님께서 또 이렇게 내가 죄 짓다가 납치했음하지만서 믿음 지키면 믿음 지켜 사다가 이렇게 납치해왔으니까 하나님의 뜻으로 납치되어 온 것이니 여기에 대해서 하나님이 어디로 가든지 뭐 종으로 살다가 평생 종으로 살다가 오라 해도 내 소망은 하늘나라니까 그게 상관이 없다. 그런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에게 대한 소망과 천국 소망을 가졌기 때문에 그 여인에게는 아무런 뭐 굴곡이 없습니다. 인간 보기에 굴곡이지 그 여인에게 대해서는 낭망 없이 여전히 그렇게 종생활하면서도 어, 그는 하나님에게 기도했던 것이 분명합니다. 그저 거기에서도 늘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이루길 원하고 또 하나님에게 기도하고 다음은 나라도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데에 쓰이지기를 원하는 그런 참 깨끗하고 솔직한 신앙으로 살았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. 그랬는데 뜻밖의 그 나아만 대장에게 문둥병이 나가지고 그런 사건들이 생겨났습니다. 그 생겨나서 어, 그 여인이 거기에 대해서 만일 그랬다가 아, 제가 벌써 거기에서 활동을 해가지고 저를 신용을 하기 때문에 제가 말하면 나아만 대장의 부인도 참 콩이를 파치라 해도 고지 들을 만큼 벌써 돼가지고 나아만 대장도 그 제가 말한다면 딱 고지 듣고 이럴 터인데 그 보낸다면 나라에서 보낸다면 물론 거기는 큰 문제가 생기지는 것이니까 갔다가 만일 그 병이 낫지 않고 그리 되면은 그 나라와 나라 사이에 그 국제 간의 전쟁이 일어날 그런 큰 문제가 있는 일인데 그때 그 여종이 가면 하나님의 선지가 있으니까 이 병을 낫게 해주실 것입니다 하는 그것도 그 큰 미래를 두고서 어떻게 그런 담력 있는 말을 했을 것이며 또 그런 말을 했을 때에 그 사람들이 듣고서 그렇게 큰 출동을 했겠습니까? 이런 것을 보면 그 여인이 자기 형편이 어떻게 변화돼도 변해도 하나님께 대한 소망이 요동치 아니했다는 것을 우리가 여기서 볼 수가 있고, 어, 또 하나님에게 대해서 간구하는 그 기도가 아, 요동치 아니했다는 것을 우리가 아, 볼 수가 있습니다. 아, 또 그가 그게 가면 낫게 해주신다고 말한 그 믿음도 보면은 그가 확신 있는 그런 신앙을 가진 것을 어, 우리가 여기에서 어, 볼 수 있습니다.